안녕 여러분, 오늘은 페이지 이백사십팔 페이지에 있는 어, 최인훈의 광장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일 학기에 우리 교과서의 마지막 작품입니다. 어, 한 학기 동안 너무너무 어, 고생 많았고 우리 마지막 가, 작품까지 어, 최선을 다해서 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인훈의 광장, 제목이 광장이, 뭐, 광장이거든요 여러분. 광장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어떻습니까? 굉장히 넓은 어, 속 시원한 어, 그런 공간에 이제 혼자 이렇게 딱 서 있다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들까요? 뭔가 이렇게 휑한 느낌도 들 거고 아니면 속이 좀 뻥 뚫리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 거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느낌들을 한번 떠올려 보면서 우리 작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장은 어, 남북의 이념적 대립 속에서 고뇌하는 그런 방황하는, 고뇌하고 방황하는 어, 그런 지식인의 모습을 다룬 소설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봐봐 얘들아, 우리가 그 전에 배웠던 만세전이라는 작품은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었잖아. 근데 이 광장은 남북의 이념적 대립을 얘기하는 거니까 해방 후에 어, 그런 것들을, 해방 후를 이렇게 어, 시간적 배경으로 하고 있다. 즉 해방 후부터 그다음 육이오 전쟁까지 요까지를 어, 배경으로 하는 소설이다라는 거 먼저 어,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남과 북의 이념적 대립을 먼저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그렇지? 남한 측에는 우리가 어떻습니까? 민주주의를 기반으로 한 일단 자본주의가 형성이 되어져 있고, 그다음 또 북한은 우리가 알다시피 사회주의를 기반으로 한 공산주의가 이렇게 어, 지금 이런 대립 속에서 겪는 그런 지식인의 모습을 다루고 있다라는 거거든. 어, 뭐 굉장히 이 작품 자체가 조금 어렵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철학적인 이야기가 굉장히 좀 많이 나오고, 그다음 또 철학이 뭐야? 계속 혼자 이렇게 생각을 펼쳐나가다 보니까 약간 의식의 흐름 기법이라든지 어, 그러니까 내용이 막 이렇게 유기적으로 짜임새 있게 연결된다기보다는 이 말을 하다가 갑자기 또 저 말 했다가 막 의식이 진짜 흘러가는 대로 어, 이렇게 서술이 된 부분들이 조금 있어서 어, 그런 부분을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데, 근데 어, 우리가 지금 지켜봐야 어, 조금 포인트를 두고 봐야 되는 부분은 일단 남북의 이념적 대립, 어, 그 속에서 어, 이렇게 고민하고 방황하는, 즉 어, 내적 갈등을 겪는 그런 심리를 먼저 어, 파악하는 게 우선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철학적으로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우리 그 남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자본주의를 이렇게 바탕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어, 일단 개인적인 게 많죠. 그러니까 개인의 어떤 성공과 경쟁과, 그래서 내가 노력한 만큼 어떻게 벌어가는, 그러니까 내가 노력한 만큼 비례해서 성공하는 어, 그런 개인주의화된 그런 삶이 조금 강하게 나타난다면, 북한은 지금 공산주의, 사회주의잖아. 그렇지? 그래서 공동체가 우선입니다. 그러니까 다 똑같이 일을 해서 똑같이 돈을 벌고 그다음 모든 걸 똑같이 분배하자 라는 게 지금 취지거든. 그래서 사회주의 자체가 원래 이념 자체는 어 그렇게 막 부정적인 게 아니야. 그러니까 못 사는 사람, 그다음 잘 사는 사람 이런 거 없이 모두가 평등하게 살자. 우리가 꿈꾸는 그런 유토피아적인 삶이 삶을 이렇게 추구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북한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쪽에서는 조금 이런 게 왜곡이 되고 막 그래서 어 사회주의가 조금 많이 이렇게 피폐된 모습들을 우리가 어 많이 접해서 조금 안 좋은 인식이 박혀져 있는데 원래 추구하는 그런 사, 이상적인 어, 사회주의 자체는 어, 잘 사는 사람도 못 사는 사람도 없는 모두가 평등한 어, 그런 세상을 만들자라는 게 어, 사회주의의 기본 이념이다라는 걸 그냥 간단하게만 이해하고 이 작품을 살펴보면 조금 더 어, 여러분이 받아들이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수업의 포인트는 일단 광장의 의미와 밀실의 의미를 먼저 파악해야 되는데 어, 광장이라는 것은 어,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광장은 사회주의, 모두가 함께하는 공동체 어, 주의를 뜻하는 그런 의미로 어, 이 소설에서는 지금 사용이 되고 있고, 그다음 밀실이라는 것은 어, 혼자 갇혀져 있는 개인주의와 관련된 것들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의 밀실은 주의와 좀 차단된 개인적인 공간, 개인적인 그런 공간을 의미하더라. 그래서 이 광장이라는 것은 지금 북측, 어, 북한을 의미한다라고 어, 보시면 되고, 그다음 이 수업에서 아, 이 작품에서 밀실은 남한의 어, 남한을 지칭하는 그런 용어로서 사용이 된다. 좀 이따 본문 보면 그렇게 지칭되는 부분들이 나오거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어, 용어들을 좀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다음 주인공이 이명준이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이명준이 광장으로 대표되는 북한도 선택하지 않고 그다음 밀실로 대표되는 남한도 선택하지 않습니다. 결국 이명준이 선택한 것은 뭐냐면 어, 중립국을 이렇게 선택하는 모습들이 나오거든. 중립국은 여기도 여기도, 즉 이 이념도 선택하지 않고 저 이념도 선택하지 않겠다. 나는 그냥 중국을 선택하겠, 중립국을, 중국이 아니죠. 중립국을 선택하겠다라고 하면서 여기에서 중립국은 지금 인도를 얘기하거든. 그래서 어, 남한도 북한도 선택하지 않고 인도로 향하는 그런 모습이 그려지는데, 얘가 왜 중립국을 선택했는지 그런 이유를 어, 조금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작품이 창작된 당시의 시대 상황, 그 해방 직후부터 육이오까지 혼란스러웠던, 일제강점기도 우리나라가 힘들었지만 해방이 됐다고 해서 갑자기 나라가 막 안정되고 잘 굴러가고 이런 건 아니었다라는 거지, 그치? 여기에서 또 뭐 이런 이념적인 갈등이 생기면서 굉장히 또 혼란스러운 상황과 그다음에 이제 분단까지 되는 어, 그런 시대적인 상황을 같이 이해하면서 작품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작품의 개관 어, 먼저 전체적으로 살펴보고 이제 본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현대소설이자 어, 사회를 다루고 있는 사회소설이고, 그다음 육이오까지 나오고 있으니까 어, 분단 소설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다음 성격 자체가 아까 얘기했듯이 철학적인 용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이념적인 거, 사회주의든 어, 민주주의든 이런 이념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좀 관념적이고 철학적인 그런 성격을 띠고 있더라라고 정리하시면 되고, 그다음 배경은 시간적인 배경은 해방 직후부터 육이오 전쟁 직후까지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 그다음 또 공간적인 배경은 남한과 북한, 그다음 어, 타고르호라고 하는 배를 얘기하는 거거든. 이 배는 중립국으로 가는 그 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배 안에서 펼쳐지는 그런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제는 이데올로기의 갈등 속에서 진정한 삶의 방식을 추구하는 그런 인간의 모습을 다루고 있다. 그럼 이데올로기, 이데올로기가 쉽게 얘기하면 그냥 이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사회주의와 민주주의의 이 이념 갈등 속에서 내가 추구해야 되는 진정한 삶이란 무엇인가, 그런 것들을 철학적으로 풀어내는 게 요 광장이라는 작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특징적인 어, 특징 한번 살펴보시면 일단 상징적인 소재를 통해서 인물의 삶과 지향점을 암시하고 있다. 우리 상징은 보통 어, 운문에서 되게 많이 사용이 돼서 우리 상징 때문에 힘들어, 어, 운문 해석할 때 힘들어하는 적이 좀 많잖아. 어, 이게 이걸 상징한다라는 걸 알아채야 되니까, 그치? 근데 얘는 소설임에도 불구하고 좀 상징적인 소재들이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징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알아채는 게 어, 조금 어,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 그런 부분들이 조금 여러분들을 어렵게 할 수 있지만 어, 일단 상징적인 소개, 소재들이 사용되고 있다라는 거. 자, 그다음 전체적으로 주인공이 과거를 회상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더라. 그러면 우리 시간적인 순서대로 소설이 흘러가는 것을 순행적인 구성 방식이라고 했다면 과거를 회상한다라는 것은 현재 시점에서 거꾸로 시간이 흘러, 그러니까 소설은 현재 시점에서 옛날에 있었던 일을 지금 서술한다라는 뜻이잖아. 이런 것들을 역순행적 어, 구성 방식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치? 그래서 역순행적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구나라는 것도 같이 정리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다음 관념적이고 철학적인 용어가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그래서 우리가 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 그치? 그리고 부분적으로 의식의 흐름 수법을 활용하기 때문에 그 의식을 따라가기가 어, 조금 어, 벅찬 면이 있지만 그래도 천천히 우리 교과서 부분에서는 크게 막 어, 어, 조금 한 부분 정도 나타나거든. 그래서 그 부분 집중해서 해석을 좀 하고 어, 나머지 부분들은 이해하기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아, 일단은 이 작품 자체가 이런 특징을 지니고 있구나라는 걸 보시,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만 더 추가적으로 정리를 하자면 이 소설은 여러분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이루어져 있는 소설이거든. 전지적 작가 시점은 일단 소설 밖에 있는 서술자가 그 등장인물들의 내면 심리들을 모두 다 파악할 수 있는 전지전능한 그런 위치에 있다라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뭐 이 등장인물에 관한 것도 서술해주고 저 등장인물에 관한 것도 서술을 해주는데, 근데 이 소설의 특징은 뭐냐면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초점 화자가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지적 작가 시점이야. 근데 이 전지전능한 서술자가 한 인물의 시선에 맞추어서 이야기를 계속 풀어나가더라라는 거죠. 그렇지? 그럼 이 초점 화자는 누구로 지금 구성이 되어져 있냐면 이명준이라고 하는 어, 주인공의 시선에 맞추어서 그 주인공이 겪고 있는 어, 그런 사건들과 그다음 주인공이 생각하는 그런 것들을 어, 펼쳐나가면서 어, 이렇게 이야기가 서술되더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헷갈리시면 안 돼요. 얘를 왜 일 인칭, 그러면 일 인칭 주인공 시점 아닌가요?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는데 일단 일 인칭이 되려면 뭐가 돼야 돼요, 여러분? 소설에 나라는 게 나와야 돼. 근데 이 소설에서는 나라는 건 없습니다. 그냥 명준은 어떻다, 명준은 어떻다, 뭐 이렇게 지금 소설이 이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이루어져 있고, 하지만 어, 일단 좀 초점을 맞추어서 이명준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서술되더라. 이런 것도 선지에서 많이 활용이 되니까 이런 것까지 같이 정리를 좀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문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